아, 이분이 왜 람머스 생각나네.
Yeah, boy.
저 일 레벨 두 개 찍었냐.
번개 붕. <laughs> 개센데? 쭈 붕.
우와, 저 타 죽는다. 탄산 맛이 그만큼 좋았다는 거지.
좋았어, 이제 부시는 우리 것이다.
그만큼
와.
Just do it!
여기다가 쥐오를 만들어. 뭐야, 천 번 찔린 거 진짜로 천 번 찔려버렸잖아.
아. 죽어라, 붕. 우와! 저 살았어!
너 이리 나와.
아이고, 스페어 저거밖에 안 돼.
넌 못 지나간다.
아우, 개새끼들. <laughs> 아우, 개새끼들.
어?
먼저 있고.
레넥톤 무슨 묘목 제거반이야?
예이.
다른 북부 슈파이어
세팅 좀 있어. 예. 얘들아?
웬데를 먼저 할 거야.
왕!
나 좋았어. 성나에 잡아. 이 새끼 죽여.
잘 묶었다.
아, 뭐야, 나 신발 안 샀네. 삼백 원 있었는데.
괜찮아. 신화템에 나왔으면 된 거야.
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태울 수 있어. 않았어, 솔직히.
번개 맛 좀 봐라. 붕. 왕.
그냥 여기다 뚝배기 저기.
죽어라, 붕.
어, 저거 제 미안한데, 아, 아, 지금 존나 못 치고 저 병신. 식빵 떨어졌어.
죽여.
이 새끼 궁금해.
타워를 불구로 만들었어.
이 새끼.
자, 들어가자.
나이스. 에이피지만 할 거야 다 했어.
애기면 목장 가드라는
어서오세요. 거의 번개가 떨어져 있는데 <laughs> 삼이라 들어와서 죽었네.
은술.
왕.
은술 잘 썼지.
어떻어? 양념 오지게 묻혔다 우리가.
<laughs>
그래, 커드라키.
징크스 쿼드라 우리가 다 만들어줬다. 이 작업해놔야겠다. 작업장 오신 거 환영합니다, 스웨이씨. 스웨인데 작업장 맞았어, 케인이랑.
어서오시길. 나 근데 왜 에이피인데 평타딜도 잘 나오냐?
와.
아, 패시브템인가?
지. 아, 근데 존나 웃기네.